아이들의 행동 패턴이나 성격은 보통 만 6세 이전에 형성된다고 그래요. 유명한 마시멜로 실험을 봐도 아이들이 자기 욕구를 만족을 지연할 수 있는 능력도 사실은 5세 이전에 형성이 되거든요. 근데 이 모든 이런 능력 등은 타고난다기보다는 부모가 어떤 방식으로 훈육했는지, 특히 아이하고의 약속을 일관성 있게 지켜줬는지에 큰 영향을 받는 걸로 밝혀져 있습니다. 거의 모든 아이들은 성인들의 행동을 따라하고자 하는 강력한 욕구를 가지고 있는데 이거를 모방 경향성이라고 그래요. 근데 누군가를 모방하려면 반드시 모델이 존재해야겠죠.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모델은 부모입니다. 만일 아이 행동에 어떤 문제가 있다면 혹시 우리 부모가 모델로서 어떤 행동의 잘못은 없는지를 꼭 돌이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와 대화하면서 스마트폰을 들여다보는 행동 같은 것들은 아이에게 매우 잘못된 모델을 제공을 하지요. 또 부모가 잠깐 어떤 일을 할 때 귀찮다고 아이에게 스마트폰을 시키는 행동 역시도 잘못된 습관을 만드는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예, 부모 역시도 어떤 원칙이 필요하겠죠. 예를 들면, 자, 우리 식사 시간만큼은 스마트폰 쓰지 않기로 했지 라고 말로 원칙을 설명한 다음에 직접 실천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부모 역시도 스마트폰이 아니고서도 즐거울 수 있는 다양한 활동을 하는 걸 아이한테 보여줘야 아이들도 그런 행동들을 갖다가 점점 많이 실천을 할 수 있게 됩니다.